안녕하세요, 장난감입니다. 저희 보물 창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먹을 바로 캡틴다이노 신제품 오단합체 캡틴다이노 왕창 팔아보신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우와, 어, 여기는 캡틴다이노 브라키오 캐논 팔고 있네요. 우와, 브라키오 캐논 엄청 크다. 오, 자, solid 모드, 그리고 자, 이렇게 어, 다이노 모드, 워리어 모드를 변신할 수 있는 삼 단 변신 로봇인데요. 엄청나게 많네요. 자, 이렇게 큰데, 우와, 이건 더 크네. 보세요. 오, 이게 바로 신제품 오단합체 캡틴다이노. 우와, 이게 바로 자, 장난감자가 예언했던 그 로봇 캡틴 다이노가 다섯 대 합체해서 자, 거대한 합체 로봇이 된다는 그레이, 아, 그레이트급의 자, 캡틴 다이노인데요. 오, 이럴 수가. 이거는 메가 다이노네요. 우와, 저기 보니까 아, 우와, 공룡 다섯 대네요. 보니까 티라노투스, 자, 스테가테크, 자, 랍토르, 브라키오 캐논, 그리고 프테라스톰 다섯 대가 있고요. 그리고 자, solid 모드, 다이노 모드, 워리어 합체, 메가다이노로 변신할 수 있다고요. 오 단 합체, 사 단계 변신. 우와, 멋진데. 자, 이게 바로 음, 캡틴, 오 단, 오 단 합체 캡틴 다이노인데, 오, 보세요 여러분. 뭔가 진짜 무슨 야, 야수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와, 판타지 어, 게임 같은 데 나오는 로봇처럼 생겼네요.
이곳은 홈플러스 오리점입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